그림 있죠?
네.
음,
네잎클로버 하나만 딱 있는 거 절대 그거 안 돼요.
음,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laughs> 그거요? <laughs> 구천 원을 사셔서. <laughs> 안녕하세요. 상큼하고 발랄한 센언니 장보화입니다. 어, 오늘은 재물이 들어오는 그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제가 그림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재물과 행운이 들어오는 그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주제는 현관 앞에 놔두면 재물이 들어오는 그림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목단 그림을 좋아하는데요. 모란꽃이라고 하죠. 어, 꽃잎이 화려하고 풍성하면서 색상이 다양하기 때문에 매우 아름다운 꽃입니다. 그림으로 표현했을 때 어, 꽃말은 부귀영화를 뜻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과거 조선시대부터 부귀화를 여겨지면서 강남에 잘 사는 사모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림입니다.
음,
참고로 저 또한 목단 그림을 재물이 들어오고 가정의 화합을 의미하는 때문에 으뜸으로 치는 그림입니다. 목단 그림 너무 좋아해요. 예, 이거 꼭 있으면 사세요. 두 번째로 화조도 그림이다. 화조도 그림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요즘 유행하는 건데 만화로도 많이 나오고 그래픽 디자인으로 나오죠. 꽃 그리고 새가 어우러진 모습으로 부귀와 장수를 소망하는 의미를 담고 있어 부귀 영화를 소망하고 가족들의 건강과 복을 기원하는 그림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네잎 클로버 그림을 좋아합니다. 행운의 네잎 클로버라고 하는데 어째서 행운인지 아시는지요?
음, 네.
모르죠? 어, 이거 좀 또 우스운 좀 이야기가 있는데.
찾기 힘들어서.
에? 그러죠. 네잎 클로버 빼고도 클로버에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어요. 자, 세잎 클로버 보셨죠?
음,
네.
다섯 클로버 보셨죠?
네.
예, 그 중에서 네잎 클로버를 으뜸으로 보는 거죠.
음,
자, 여기 왜 행운인지 이런 의미가 담겼냐면 전쟁 때 나폴레옹이 딱 발 아래 <laughs> 네잎 클로버가 이렇게 있을 때 신기해서 이렇게 보고 있었대요.
음,
근데 엎드리자 마침 총알이 머리 위를 지나가면서 목숨을 건졌다고 해서 행운이라는 꽃말이 지었다고 합니다.
음, 음,
어, 네잎 클로버가 많이 그려져 있을수록 어때요? 재물과 행운이 들어오겠죠. 혹시 그림만 이렇게 그려가고 사랑하니까 딸랑 하나 있는 거 그린 거 그림 있죠?
네.
음,
네잎 클로버 하나만 딱 있는 거 절대 그거 안 돼요.
음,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laughs> 그거요? <laughs> 구천 원을 사셔서. <laughs> 근데 구천 원을 사지 마시고 꽃을, 이 그림은요, 우리가 재물을 하면 꽃을 그려도 하나만 딸랑 있는 것보다 약간 작으면서 풍성하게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그려져 있는 게 좋잖아요.
음,
음.
예, 그렇게 구천 원에 사지 마시고요. 네 번째로는 연꽃 그림이 좋습니다. 연꽃은 행운과 복을 가져오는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꽃으로 불교에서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꽃입니다.
자, 연꽃의 의미를 자세히 보면 지저분한 진흙 속에서 피어난 한 송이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연꽃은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연꽃의 아름다움처럼 번뇌와 제약으로 가득한 인간의 마음도 그 본질이 깨끗하여 한 송이 연꽃으로 피어나서 축복받는 삶에 이르는 것을 상징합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어렵죠, 이 말이. 그냥 나쁜 기운을 없애고 좋은 기운으로 바꾼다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네.
자, 다섯 번째로는 옥수수 그림입니다. 옥수수 그림은 수확이나 재물을 상징하는 잘 익은 옥수수나 해바라기 등 노란색의 그림을 걸어두면 금전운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뭐 옛날부터 해바라기는 유명하죠.
네.
음. 근데 저는 크게 그 해바라기 꽃에 대해서는 큰 의미가 저는 없다고 봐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제, 제 견해입니다.
음.
또 구천 원에 사시면 안 돼요.
걸어놨는데 돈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디서 샀어 그거?
인터넷
얼마 줬는데 그것은?
팔만 원
미쳤구만. 팔만 원을 줘버렸어? 차라리 선물 인터넷 사지 말고 그림을 그린 데 가서 화랑에 가서 정말 좋은 화가가 그린 그림을 싸요.
선물 받았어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거기 그걸 하나 걸어놓으세요. 현관 앞에는 좀 중간 정도 작아도 괜찮습니다. 사서 꼭 하시고 앞으로 인터넷 믿지 마세요.
네.
음. 여섯 번째로는 금전수 그림입니다. 요즘 뜨는 나무죠. 뭐 어때? 금전수 나무 보셨어요?
아니요.
못 봤죠?
네.
이렇게 생겼어. 나무에 돈들이 막 주렁주렁 열려 있는 거야.
음.
어, 주렁주렁 노란 황금빛 나무에 이런 돈들이 주렁주렁 열려서 이것을 금전수 나무라고 합니다.
음.
이게 이 그림을 어디다 그려놓냐면 현관에도 좋지만 또 화장실 쪽에 장식품으로도 제가 참 많이 이용을 합니다. 제가 화장실 쪽에는 안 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잠깐 이야기하는데요. 이 금전수 나무는 현관 입구에 정면으로 또 보이게끔 하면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 나무가 아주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건강, 풍요, 부귀, 영화를 의미합니다.
음.
오늘은 어, 현관 앞에 이렇게 걸어둘 수 있는 그림을 꽃으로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꽃을 의미하는 그림은 음, 띠와 그 사람의 이렇게 뭐 사주와 잘 맞는 그림을 걸어둔 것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현관 앞에 걸어둘 수 있는 그림에 대해 그냥 설명했습니다. 제가 오늘 말한 거는 보면 솔직히 말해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뭐 띠가 맞아야지 그림을 뭐 그려야 되네, 뭐 노랑이 토가 없으면 어찌고, 뭐 황금이 들어가야 되고, 뭐 이건 빨간색이 부족하게 넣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아주 편안하게 그냥 기본적으로 내가 끌리는 대로, 아, 나는 옥수수 그림이 좋아. 아, 그러면 나는 저것만 보면 행복해. 그냥 느낌대로 그냥 편안하게 사세요. 단지 인터넷에서 사지 마시고요. 왜 복이 안 들어오냐.
네.
아, 아무것도 없는 인터넷에 이렇게 막 복사해갖고 그런 거 사면 안 돼요.
네.
음, 꽃을 의미하는 그림은 띠와 그 사람의 사주와 잘 맞는 그림을 걸은 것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현관 앞에 걸어둘 수 있는 그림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무조건 인터넷 복사한 그림을 걸어놓고 그러시는데요. 복 안 와요. 우리가 한 번 정도는 그림에다가 돈 한 번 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네, 좋아요.
어때요? 전 개인적으로 꽃그림이 많이 그려져 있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현관 앞에 둔 그림이었지만 다음 편은 거실에 걸어두면 행운이 오는 그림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신의 울타리 장보화였고요. 문의사항 있으면 항상 영영영영으로 전화 꼭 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